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보셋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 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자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그래요. 아, 그런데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을 보면 예, 다윗이 블레셋을 쳐서 항복을 받았다 그랬거든요. 완전 정복한 거예요. 아, 그래서 학자들은 오늘 본문이 아마 어, 그 사건 이전, 그러니까 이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에 이전 사건일 것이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근데 뭐 꼭 그렇게 보지 않더라도 이스라엘이 지금 내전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 내전 상황 속에서 블레셋이 힘을 다시 기르고 그래서 공격을 감행한 것으로 봐도 뭐 그렇게 크게 무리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블레셋과의 전쟁은 항상 쉽지 않은 전쟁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이스라엘을 어렵게 만들었던 건 뭐냐면 블레셋의 거인족 장수들이에요. 여러분, 거인족 장수가 상대편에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그것이 위압감으로 다가오죠. 그냥 딱 보기만 봐도 야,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잖아요. 사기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사기가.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사건 하나가 뭐냐면 예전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정탐꾼이 정탐 잘 마치고 그 땅이 너무나 좋다고 보고도 잘 하고 나서 그리고 어떤 보고 내용을 추가를 하냐면 거기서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다 그래요. 그래서 그들을 보니까 우리 보기, 우리는 우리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기가 완전 뚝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전염이 됐어요. 전염이 돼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통곡을 하면서 반역을 하죠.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인족이 주는 중압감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울 왕 때도 그렇습니다. 블레셋 편에 누가 있었냐면 거인 장수인 골리앗이라고 하는 유명한 장수가 블레셋의 장수로 나왔잖아요. 어느 누구 하나 이 골리앗을 보면서 벌벌 떨기만 하지 나가서 싸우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도망치기 바쁜 거예요. 그래서 이 거인 장수가 주는 이 중압감이라고 하는 게 상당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는 건 뭐냐면 그 어떤 거인 장수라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 다 무너져 내렸다는 거예요. 그 헤브론의 아낙자손, 그 아낙자손 때문에 이스라엘이 돌아선 건데 어, 갈렙이 헤브론을 쳐서 정복하잖아요. 그때 그 아낙자손의 거인들을 다 죽이고 쫓아냅니다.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 어떻게 돼요? 다윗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떤 거인족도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수 없었고 오히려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의지하면서 나아간 이스라엘이 승리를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믿음의 싸움이, 그러한 용기가 이제는 다윗을 넘어서서 다른 용사들에게도 전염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좋은 의미에서 선한 영향력이 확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이의 다윗, 제삼의 다윗, 제사의 다윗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을 봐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또 다른 거인 장수들이 또 출몰을 했죠. 출현을 했어요. 그러나 아비새가 이스비브놋을 죽입니다. 이 사람의 창날은 삼백 세겔이라고 그랬어요. 삼 점 사 킬로그램인데 골리앗이 그 두 배였어요. 그러니까 골리앗보다는 이분의 일의 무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대단한 건 뭐냐면 다윗을 위기 상황으로 몰아넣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편에 아주 대단한 용사였던 것이죠. 그러나 그래서 이스라엘 군대가 위축됐느냐, 도망가기 바빴느냐? 아니죠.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서 그 이스비브롯을 죽이는 거예요. 승리를 거둬요. 십팔 절을 보면 이제 십북에는 삽을 죽이고, 어, 엘하난은 골리앗의 아우인 라흐미를 죽이고, 이십일 절에 요나단은 뭐 이름이 나오진 않지만 역시 거인족의 소생을 또 죽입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예요. 놀라운 변화예요. 골리앗 때는 안 그랬잖아요. 어느 누구 하나 나서지를 못했어요. 다윗이 나서기 전까지는 아무도 나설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아니, 사람들이 주저함 없이 나가서 싸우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런 변화가 있을 수 있었을까라고 할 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하나예요. 뭐냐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거 보니까, 다윗과 골리앗의 그 싸움을 보니까 아, 하나님이 일하심 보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일종의 간증 효과예요. 간증 효과. 그 간증을 보면서 어, 그럼 우리도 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일어나는 거고, 그런 용기가 일어나는 거죠. 거인족의 키와 어떤 그들의 힘이 승리를 좌우하는 것이 아님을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간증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이렇게 얘기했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하면서 골리앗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내가 너의 목을 베겠다. 사십칠 절 그래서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알게 하리라. 그래서 다윗이 이 골리앗의 목을 쳤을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게 된 거예요. 알게 된 거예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칼과 창으로 이 전쟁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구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힘을 의지하면서 나아갈 때 승리를 얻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이 간증이죠, 간증. 간증 효과예요. 여러분, 사무엘서의 주제 중 하나가 뭐냐면 외모에 휘둘리지 말라는 겁니다. 이 외모라고 하는 것은 나의 외모이기도 하고 또 상대방의 외모이기도 해요. 두 가지 다 적용이 돼요. 그럼 외모에 휘둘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가 나의 외모에 휘둘리면 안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없다고, 내가 부족하다고 거기에 우리가 우왕좌왕해서는 안 돼요. 누굴 봐야 되냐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계시는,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죠. 우리에게 있는 진정한 힘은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이에요. 상대방의 크기, 상대방의 외비, 외모, 거기에도 우리가 휘둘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수 마귀의 권세를 깨뜨렸거든요. 그러니 그 세상의 외모에 우리가 주눅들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러니까 세상의 크기를 보지 말고 세상보다 더 크신 주님을 우리는 보는 거예요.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러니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도 간증이 되는 거예요. 이 다윗의 간증이 오늘 이 용사들에게로 전염이 된 것처럼 오늘 이 용사들의 간증이, 우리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다윗만 그랬나 보다. 다윗은 뭔가 특별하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네 명의 용사들도 보세요. 그래서 이것이 또 간증이 돼서 우리도 알게 되는 거예요. 아하, 우리도 이길 수 있구나. 우리도 승리할 수 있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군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군사로 삼아 주셨어요. 우리에게 과업을 맡겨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들을, 그 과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외모를 보지 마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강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 개인의 전쟁, 여러분 나의 사명뿐만 아니라 오늘 이 아비새가 다윗의 피곤함을 도왔던 것처럼 옆에 있는 믿음의 동료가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휘청휘청 거린다면 또 그들을 도우면서 그렇게 함께 우리가 주님의 이 싸움을, 이 영적인 전쟁을 주님 오신 날까지 잘 감당함으로 그렇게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